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트위치는 이제 슈퍼 랜덤 방송으로 누구 놀러 오거나 갑자기 뭐 할 거 있으면, 아이, 구독하지 마세요. 잠깐만. 구, 구독하지 마세요. 구독하지 말라고. 잠깐만. 이거 써놔야겠다. 구독 금지. 아이, 구독하지 말라고! 제발. 아이, 하지 말라고. 하지 마세요. 잠깐만요. 아이, 구독하지 말라고! 구독하지 말라고 그 얘기하려고 켰는데 구독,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아이씨, 환장하겠네. 이게 아닌데? 아니 왜, 잠깐만, 그만 그만. 구독하지 마세요. 생방송, 아, 나 공지, 공지하려고 지금 킨 건데. <laughs> 커피나 한잔 내려와야겠네. 아이, 그만해! 아이, 그만하라고! 오호. 아유, 아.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구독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제가 방송을 안 한 지 되게 오래됐어요. 어, 언제 마지막으로 했냐면은, 아니 이게 갑자기 뭐 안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안 한 지 이미 오래됐어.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한 게 두 달 전인가 봐. 열흘 전에 침착맨 놀러와서 잠깐 켰었고, 그 방송을 못하게 된 이유가 좀 있습니다. 아팠어요. 코로나 걸려가지고 골골대다가 그냥 접었어요. <laughs> 그 승우 아버지랑 그 쭈마카세 하고 며칠 있다가 승우 아버지가 이제 확진이 됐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승우 아버지랑 같이 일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검사를 받았어. 그 피씨알 검사를 받았어. 밀접 접촉자로. 근데 음성이 또 나온 거예요. 다행이다, 안 걸렸네 하고 있었는데 설날 지나고 나서 갑자기 아파가지고 가보니까 이제 양성이래. 그래가지고 작업실에서 이제 자가격리하고 뱀서 삼십칠 시간 하고 격리된 상태에서 그, 그랬죠. 게다가 그 승우 아버지가 여기에 디에스엘알을 설치해줬는데 그게 배터리가 고장이 나가지고 이제 카메라가 안 되기 시작한 거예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래서 아이 그냥 뭐 방학이라 키기도 어렵고 그래서 안 해야겠다 하고 <clears throat> 하는데 이제 구독은 막 계속 되니까 침착맨이 이럴 거면은 반드시 공지를 해야 된다고, 생방송을 엄청 줄어든다고 공지를 해야지, 안 그러면 계속 구독한다고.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아 알았어 알았어 할게 할게 하다가 안 하다가 오늘 이제 진짜 해야겠다 싶어서 했는데 이렇게 구독을 지금 한 스무 개가 박혔네. 안 켰으면 이것도 안 박혔을 텐데. <laughs> 아니, 아니, 아무튼 반갑습니다. 아니 그래가지고 방송을 안 한다는 게 아니고 이게 생방을 좀 줄이고 유튜브에 업로드 위주로 이제 좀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위펄래시도 다시 하고 수자앤펄 뭐 이런 식으로, 굳이 실시간으로 그거는 이제 안 해도 되니까. 그래서 세팅 마친 김에 한번 켜봤는데 잘 되네요. 아, 위펄래시를 이제 녹방으로 하려고요. 왜냐면은 생방으로 하면 재밌긴 한데 그 실시간 막 반응도 보고 그런데 이게 그냥 뭐 녹방으로 해도 상관이 없겠더라고. 그리고 그 더빙을 안 하려고, 힘들어서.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파가지고 그 쭈마카세 끝났는데 그거 후기도 얘기를 못하고 그 후에도 뭐 이것저것 했거든요. 근데 그것도 뭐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리고 자가격리 끝난 다음날 지금 우리 학교는 주동근 작가님 인터뷰하고 그 마켓컬리 침펄풍 냉장고 보여주는 방송도 찍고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그 후유증이 좀 오래 가더라고요. 저는 이제 후유증이 기침하고 피로감이 되게 오래 가고 있어요. 그래서 피로감이 한 한 달 가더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쉽게 지치고, 그리고 기침도 아마 아시겠지만 지금도 계속하고 있어요. 한 달 반 지났는데 약을 먹어도 안 없어져. 한 보름간 후각도 없었어요. 지금은 많이 좋아져가지고 이제 좀 다시 위펄래시 준비도 하고 좀 수자앤펄도 이제 다음 주부터 하고 다시 좀 움직여 보려고요. 계속 계속 이렇게 막 이렇게 있었더니 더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아, 청소기 흡입 이슈. 아, 제가 그 집 청소를 하다가 이 청소기가 꽉 막혀가지고 그걸 뚫어본다고 이렇게 입으로 불었는데 그 먼지가 엄청나면서 기침을 진짜 막 피, 피 토하기 직, 직전까지 했거든요. 그 후로 기침이 안 멈춰요. 그렇게 하면 안 된대. 나는 그냥 훅 부는 거니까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이 유체라서 이 와류를 타고 들어온대, 불어도. 궤도님이 그러셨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번 달엔 뭘 했냐면은 이월 첫째 주, 둘째 주는 자가격리하고, 그리고 광고를 하나 찍었습니다. 침착맨님하고 그 돌고래 유괴단에서 또 이제 불러주셔가지고 하나 찍었는데 한 달쯤 됐으니까 이제 조만간 뭐 나오겠죠? 그리고 아프고 나서 처음으로 찍은, 침착맨하고 찍은 촬영이 뭔지 아세요? 그 작업실 놀러가서 한 게 뭔지 알아요? 무신사 섹시백 예! 묵직각직 묵직각직. 아프고 와서 한 게 그거임. 그날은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그래서 무신사 광고를 찍었고, 그리고 그 다음날은 기안팔사하고 그 대학로에 이시연님이 하는 연극을 보러 갔어요. 그때도 오늘이었던 것 같은데, 그 보러 가자고 보러 가자고 계속 제가 이제 얘기했었거든요. 한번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갔는데 사람도 되게 많고 연극도 너무 재밌고 대학로 오랜만에 가니까 너무 좋던데요. 연극이 뭐냐면은 이인극이에요. 이인극이에요. 두 명이서 하는 연극이고 이제 남자 둘이서 하는 연극인데 여러 가지 시대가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옴니버스식이야. 여러 시대가 나오면서 처음에는 독립운동하다가 잡혀온 대학생들, 조선 대학생들 두 명이 깜빵에서 막 서로 대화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가 제주도, 제주도에서 그 빨치산 잡는다고 한 거. 그, 그때 배경으로 뭐 하는 게 있었고, 그리고 그 다음이 뭐였더라? 그 다음이 아마 팔십칠 년이었나? 그래서 또 뭐 데모하는 학생하고 아저씨하고 유치장에서 막 말싸움하는 거, 이렇게 막 그런 되게 굵직한 이슈들 배경으로 이렇게 막 계속 이 두 명이서 막 논쟁하는 거였거든. 논쟁도 하고 막 농담도 하고. 아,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 기안팔사도 굉장히 재밌게 보고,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서 인사를 이제 하러 갔어요. 기안팔사가 이렇게 전화를 해보니까 저기 건물 뒤로 오라고. 갔더니 몇, 몇 분이 모여 계셔. 그래서 아, 안녕하세요 하고 막, 아, 너무 잘 봤어요 막 하고 막 이션님하고 저하고 군대 동기거든요. 그래서 막 저, 저를 <laughs> 아 동기님 오셨다고 소개시켜주고 군대 동기라고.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거기 다른 친구분들도 계셨어요. 다들 막 연기하시는 분들인가 보더라고. 그래서 막, 막 크리틱도 해주, 해주더라고. 바로바로. 아, 그 일 막 연기는, 아, 이 막부터는 좋았는데 일 막은 좀 너무 뭐 이렇게 좀 막 오버, 오버됐어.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서로 막 해줘. 연기라는 게 막 이런 거구나 하고. 그리고 이제, 아, 뭐, 아, 잘 봤습니다. 다음에 한번 또 올게요. 하고 이제 헤어졌어. 그래가지고 옆에 희민이한테, 야, 희민아, 아까 그분들 누구야? 그러니까 그 B라는 거예요. 정지훈님. <laughs> 그래가지고, 아, 비, 비구, 비구나. 아, 왜냐면 마스크 쓰고 이렇게 야구 모자 쓰고 있으니까 몰라. 그러니까 서로, 서로 누구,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인사하고 계속 얘기한 거였어. 그리고 한 명은 키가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분이 옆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야, 그분은 키가 엄청 크는데 누구야? 그러니까 이광수님이라고 그러더라고. 그것도 모르고 그냥 있, 있었던 거였어요. 그냥 그것도 모르고. 아니, 마스크 쓰고 이렇게 벙거지 쓰고 그냥 막 연기 얘기만 하니까 모르겠더라고, 진짜로. 아니, 알았으면은 내가 사진이라도 한 장 또 이렇게 막 찍었을 텐데 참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분들이 누군지 모르고 얘기한 거고, 그분들도 이제 저희, 저를 군대 동기라고 이제 얘기해줘가지고 진짜 군대 동기인 줄 알고 얘기하고 <laughs> 그러고 헤어졌어. 서로. 서로 모르고. <laughs> 다음 달에 통천님이 한번 놀러 오신대요. 요즘에 통천님하고 양말을 만들고 있어요. 통천님이 약간 굿즈 같은 거 요즘 만들고 계시잖아. 근데 어느 날 그 양말 한번 같이 만들어 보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게 돼가지고, 그 뒤집으면은 이제 그림이 바뀌는 양말을 만들어서 어제 샘플이 나왔더라고. 그냥 보여줄게요. 그냥 봐봐요. 일단은 이렇게 돼 있거든? 여기 이제 접히는 선 보여요? 이제 발목을 뒤집을 수가 있어. 뒤집으면 이제 어떻게 되냐? 뒤집으면 이렇게 돼. 발목을 접으면 이제 이렇게 돼. 요런 양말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어, 평소엔 이렇고요. 길게 하면 이렇게 되고. 괜찮죠? 아, 여성용이냐고? 이게 남성용, 여성용 다 만들고 있어. 그래서 통천님이 만드는데 공장이 마침 여기 모란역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 저희 작업실에서 한 십오 분 걸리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완성품 나오면은 나온 김에 저희 작업실 놀러 오셔가지고 같이 방송도 하고 그 펄터뷰 한번 통천님 인간 이세와 한번 인터뷰 좀 해보고, 그렇게 이제 손님들 오면은 좀 그때나 좀 켜보려고요. 재밌겠다. <laughs> 그리고 요즘에 그거 좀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웹툰 원작으로 뭐 드라마 같은 거 나오면은 그 원작자 인터뷰 좀 하고 좀 뭐 그런 거 하고 있었어요. 어렸을 때 넣어뒀던 힙합의 꿈을 한번 걸어보는 건 어떠냐고요? 그냥 저는 이제 듣, 듣는 걸 좋아하고 그런 거고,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이제 보이비님하고 개코님하고 정상수님하고 싱글을 냈어. 그래가지고 그거 artwork 작업을 좀 했습니다. 그저께 나왔거든요. 근데 보이비님, 정상수님, 개코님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리고 노래 제목이 펩인데, 펩도 그 무슨 난 잘 모르는데 뭐 유럽 축구 감독이래. 근데 그분도 이제 머리가 없나 봐. 그래서 artwork를 이제 저한테 부탁을 하신 거예요, 보이비님이. 그래서 아, 이거는 어떤 어떤 대단 단합 이런 거구나. 이거는 안 할 수가 없는 거구나. 나에게 주어진 소명이구나 해가지고 굉장히 즐거운 작업을 했는데, 개코, 정상수, 보이비님 세 분이면 이제 어떻게 그려야 되나 하다가 그 디그다가 이제 진화하면 뭐죠? 걔네 셋 있는 거 있잖아요. 닥트리오. 그게 딱 떠오른 거야. 그리고 요즘에 안 그래도 포켓몬 빵도 다시 유행하고 있고, 그래서 아, 이거는 대머리 셋은 닥트리오밖에 없는데 해가지고 그렸죠. 그래서 즐겁게 이제 그려가지고 정상수님, 보이비님, 개코님 이렇게 이제 <laughs> 그렸어요. 펩. 축구 감독이니까 이제 배경을 축구장으로 했어. 그 축구장에 이제 닥트리오가 나온 거지. 뒤에 이제 이런 광고판에다가 래퍼들 이름을 좀 넣었죠. 여기 뭐 보이비, 개코, 삼성 간판을 이제 패러디해가지고 상수. 제가 이제 굉장히 좋아하는 세 분이라서 그렇습니다. 멋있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하고, 어, 그 다음에 한 게 이제 라면 꼰대 촬영이 있었어요. 그저께 올라갔는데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강화도에 갔다 왔고, 김풍 작가님한테 이제 저랑 침착맨님이 이제 라면 또 얻어먹고, 그러니까 제 건, 제 것만 안 하고 남의 거를 <laughs> 계속 계속 남의 거에다가 이제 하고 왔어요. 그리고 며칠 전에 또 신동민 셰프님, 저 쭈마카세 알려주신 그 일식 셰프님도 그 유튜브를 하시거든요. 신야식당이라고. 거기 가서 또 요리 같이 만들고 밥 먹고 오고. 요즘은 김풍 작가님처럼 그냥 계속 게스트, 게스트 일만 계속 하고 있었어요. 전문 게스트. 아무튼 <clears throat> 저번 주에 이제, 아니 며칠 전에 원래는 이제 화요일에 역전 재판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날 아침에 문득 풍이 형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풍이 형한테 전화를 했어요. 형, 요즘 뭐 잘 지내시냐고. 저도 연락한 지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가지고 왕래가 너무 없어가지고 잘 지내시냐고. 그래서 저 오늘 말년이네 가요. 뭐 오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안 오실 것처럼. 아, 뭐 하는 거 봐서 봐서 뭐 그러시더니 바로 택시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또 오랜만에 모여서 재밌게 이야기 나누고, 또 육아용품도 이제 좀 쇼핑을 하고. 안될 과학은 언제쯤 나가냐고요? 안 그래도 궤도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제가 그 침착맨님 방송에서 장난으로 아 왜 혼자 나가냐고, 왜 난 안 데려가냐고 이랬는데 그걸 또 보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궤도님이 랩미팅 뭐 그런 거에 따로 한번 <laughs> 부르시겠다고 <laughs> 그러셨는데, 네, 제가 이제 며칠 전에 그 삼국지 하는 걸 봤거든요. 새벽 세 시까지. 저 괜찮아요. 그 안 불러주셔도 되, 돼요. 그냥 해본 말이고 그 괜찮습니다. 진짜 괜찮습니다. 저 그냥 저 시청하는 게 더 좋고 그렇습니다. 아, 하남자 특이라고요? 아플 예정이라고 하라고요? 아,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에 기안팔십사 개인전이 오픈을 합니다. 거기 좀 이제 가게 됐고요. 축하해주러. 어제도 만났는데 열심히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참 대단하죠? 제가 알기로는 강남 어디에 있는 미술관이라고 들었어요. 귀귀님 전시회도 가고 싶었는데 뭔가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못 갔습니다. 귀귀님 그림 너무 좋아해가지고 옛날부터 한 점 갖고 싶었는데. 귀귀님 실제로 본 적 있냐고요? 없어요. 저 거의 정보가 아는 바가 없어요. 저랑 비슷한 연배라는 것만 알고 있어요. 그 정도는 어디서 들었던 것 같아요. 팔, 팔십 년생이라고 들었었던 것 같은데. 야후 동기 아니냐고요? 동기라고 해야 되나? 그게 뭐 가, 같은 연재처에 <laughs> 있었다고 해서 뭐 이렇게 <laughs> 크게 막 유대감이 있고 그런 건 아닌데. <laughs> 그때 열혈초등학교를 이제 연재하시다가 그게 한번 어떤 신문 일면을 장식했어요. 너무 폭력적이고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그거 이제 항의하는 일 인 시위에 제가 한번 나간 <laughs> 적이 있습니다. 그, 그게 인연이네요, 인연. 본인은 그거 액자에 넣었다고요? 그게 상남자지. 즐기는 거. 예술이죠, 그게. 그, 나라도 액자에 넣었을 것 같아. 그렇게 나왔으면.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아무튼, 요즘에 웹툰 전시가 엄청 많네. 저도 작년에 했었잖아요. 저는 이제 작년에 했던 게 도록이 이제서야 지금 거의 만들어져가지고 조만간 나올 것 같습니다. 작년 여름에 했는데, 아휴, 뭐가 뭐 이렇게 뭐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할 게 많아가지고. 십십소는 언제 하냐고요? 십십소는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태완씨 침착맨님 그 수석 편집자분 계시잖아요. 그분께 이제 제안을 드린 거죠. 그 직장인의 시점으로 침착맨 그 회사에서 일하는 직장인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면 어떨지. 제목은 십십소로 해서 음, 오늘도 늦잠을 자고 출근한 편건씨 이런 식으로. 그거하고 또 이제 요즘에 기안팔사님이 웹드라마를 좀 만들어 보고 싶다 그래서 자기 채널에 올릴, 그래서 또 저하고 침착맨님을 그 섭외를 하셨어요, 연기자로. 그래서 조만간 그것도 찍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조만간 그 말년을 모모하게 새로운 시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사월부터는 조금 바빠질 것 같습니다. 말년을 행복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였잖아요. 아마 세 번째 시즌은 또 말년을 모모하게 뭐 이런 느낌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세팅은 된 것 같고, 그래서 오늘 뭐 정리를 드리면은 그 트위치 생방이 슈퍼 랜덤이 됐다. 아주 가끔 킬 것 같다. 뭐 누가 특별한 손님이 놀러 오시거나 아니면 뭔가 갑자기 호들갑 떨 일이 생기면 그때 이제 하게 될 것 같고, 대신에 이제 녹음 컨텐츠 수자앤펄 아니면은 위펄래시를 또 다시 시작했기 때문에 주변에 만화가 지망생 친구나 뭐 동생이나 뭐 아는 분 있으면은 제보 보내주시고, 더빙은 안 하고 첨삭 위주로만 할 것 같다. 뭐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월부터 각종 다른 유튜브 이제 뭐 내지 침착맨 뭐 기안팔사 뭐 풍이 형이랑 하는 이것저것 이제 뭐 촬영에 들어간다. 뭐 그런 얘기였습니다. 아무튼 그거 공지하려고 켰습니다. 이제 저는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종종 뭐 갑자기 내가 어느 날 영화를 봤어. 근데 아 한마디 안 하고는 못 참겠어. 이러면은 키고 뭐 그런 식으로 <laughs> 하겠습니다. 안녕.